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을 나는 택시를 만들고 있는 조비 에비에이션 투자 리뷰하겠습니다. 최근 조비 에비에이션의 주가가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정이 이루어지는데 이게 이제 이십 점 구오 달러까지 상승했다가 사 점 일오 달러에 지금 현재가가 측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흐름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흐름에 대한 기술적인 조정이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현재 조비에 대한 악재나 호재 이게 나오지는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 조비 에비에이션에 대한 기사 내용을 보면은 특별하게 기사가 최근에 올라오는 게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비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하늘을 나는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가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영화 속에서만 봤던 건데, 자동차가 가다가 거기에서 하늘로 나는 자동차 얘기인데, 이게 이제 한 삼천삼백 대 정도 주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조비 에비에이션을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이제는 하늘의 시대다. 지상의 시대가 아니라. 그래서 누가 하늘을 많이 지배하느냐에 따라서 세계 경제적인 흐름에 있어서 그 국가가 세계 일 위에 대한 지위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렇게 또 하락하니까 하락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왔고, 그래서 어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잘 버티셔야 됩니다. 여기서 버티지 못하시면은 제가 이야기 드렸던 백 달러 그거를 수익을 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마 최근에 여기에서 상승을 하니까 아마 이런 구간에서 정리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 이 종목을 이야기했을 때가 작년 십일월이에요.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언급을 드리면서 이런 걸 말씀드렸었죠. 사에서 육 달러에 투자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때도 이제 그 이야기 드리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이렇게 시세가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또 다르게, 그 다, 그리고 나서 빠르게 이게 조정이 나왔었는데, 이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제가 이야기했던 게 이건 악재가 아니다. 이거는 관세 정책 때문에 하락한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어때요? 보유하라고 말씀드렸었고, 또 이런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투자 의견을 했었죠. 뭐 이런 자리에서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뭐 최근에 또 급등하는 그 단기간에 상승하는 이런 자리에서도, 이런 자리요. 이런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투자 의견을 제시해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이거를 투자 의견으로 제시를 했을 때 제가 이야기했던 게 단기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지금은 한 자리지만 나중에는 두 자리가 되고 그다음에 세 자리가 된다. 그래서 제가 사에서 육 달러에 처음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그 이후에 우리는 달러를 보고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어때요? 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성장주라는 것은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시간만 투자하면은 된다. 이게 시간에 비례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러면 이걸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누가 인내를 잘 하느냐예요. 인내를 잘 하면은 뭐예요? 이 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아마 중간에 많은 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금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정리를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정리를 안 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거든요. 안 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꾸준하게 보유를 하시면 되겠고, 제가 이 이야기도 해드렸잖아요. 십 달러 밑으로 들어오면은 뭐요? 추매, 추매하셔도 된다라고 이야기해드렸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추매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그냥 뭐예요? 보유하셔라. 보유하시고 십 달러 밑으로 내려오면은 돼요. 추매하시면 된다는 말씀드리겠고, 또 어떤 분이 여기 뭐 십칠 달러에서 투자를 좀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댓글에 이제 남겨놓으셨길래 뭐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냐? 무슨 손절할 필요 있어요? 손절할 필요 없고 십 달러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냥 추매하셔서 보유를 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은 시간만 흘러가면은 지가 알아서 백 달러 갈 거예요. 그럼 제가 사 달러에서 육 달러에 이제 처음 언급했을 때가 그때인데, 십 달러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추매하거나 투자를 하시면은 백 달러 가면은 이제 천 퍼센트 가는 거예요. 백 달러 가면 이거 이백 달러도 가고 삼백 달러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확 어금니 꽉 깨물고 한번 기다려 보세요. 네가 죽나 내가 죽나. 그 우리나라 사람들 있잖아요. 너 죽고 나 죽고. 이거는 진짜 너 죽고 나 죽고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 드려요. 그래서 시장에서 뭐 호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악재도 나오고 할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특히 누구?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이런 거를 그냥 아, 해! 이런 이야기가 있구나라고 이야기하시면 되세요. 어떤 분이 이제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로 또 이제 다, 음, 이야기해드렸는데, 이제 단기 투자하신 분들은 이런 공매도, 이런 시장에서 나오는 진짜 자실자실한 이슈들, 이런 것들 다 신경 써야 돼요. 진짜 자실, 자실자실한 거 다 신경 써요. 그래서 단기 투자를 하게 되면은 사람이 이상해져 버린다고. 왜? 항상 거기에다가 어때요? 신경을 쓰고 다른 거 신경 안 쓰죠. 그것만 신경 쓰죠. 여러분 생각해봐. 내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당연히 거기다가 신경 쓸 수밖에 없지. 그래서 사람이 예민해진다고. 그래서 제가 단기 투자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게 사람이 성격도 바뀌어버려요. 그전에는 참 차분하고 부드럽고 했던 사람들이 이 단기 투자해갖고 돈 몇 번 손실 나와요. 엄청 예민해가지고 성격이 완전히 바뀌어버린다. 그래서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가 인성적으로, 인간적으로도 훨씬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리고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이 공매도 이런 이야기를 들을 필요 없어요. 그냥 흘러보내세요. 그것도 이제 뭐 유중 이야기도 있어요. 유중 이야기 나오는데 단기 투자는 이건 다 신경 써야 되는 게, 단기 투자는 하나하나 하나 다 신경 써야 돼. 짜실짜실한 거. 근데 장기 투자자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지난번에 뭐라 했어요? 회사가 부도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것만 장기 투자자는 신경 쓰면 된다. 다른 거 신경 없어요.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으세요. 그것만 신경 쓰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또 이제 우리 제가 저하고 이제 오랫동안 이제 제 방송에 이제 들으셨던 분 계신데 중국 이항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는데 지금 이 드론 택시, 에어택시죠. 여기에서 기술력은 일단은 이항이 가장 앞서가고 있어요. 지난번에 자율주행 비행도 성공을 했고요. 근데 이게 이제 단점이자 장, 뭐 장, 단점, 이게, 이게 이제 자율주행 항공의 장점이에요. 근데 단점은 또 뭐가 있냐. 이게 이 인승밖에 안 된다는 거고, 사 인승이 안 돼요. 아직까지요. 이게 많이 실어 나르는 게 어때요? 경제적으로, 수익적으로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항이 또 단점이 뭐가 있냐면은 이게 중국에서만 지금 허가가 났어요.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아직 허가가 안 나고 있어요. 근데 조비 에비에이션은 뭐냐? 세계적으로 허가가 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두바이에다가도 하고, 예, 그렇죠? 미국에서도 지금 vertiport 지금 짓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나라도 지금 뭐 보니까 얼마 전에 보니까는 인천 쪽에 버티포트 다 짓어버렸다고 이야기 그 기사가 나왔는데, 그건 좀 더 이제 팩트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나라는 빨리빨리 금방 한번 하는 것은 아무튼 세계 일 등입니다. 그래서 조선도 우리나라로 많이 오는 게 그거잖아요. 왜? 정확한 시기에 납기일 맞춰줘요. 늦, 늦는 게 없어. 빨랐으면 빨랐지, 빨리 갖다 줬으면 갖다 줬지, 늦게 갖다 주면 안 해. 우리나라 택배 어때요? 오늘 주문하면은 내일 아니면 늦어도 모레 와야 돼. 이틀 이상 넘어가면 우리나라 사람들 어때요? 성격 뒤집어져 버리죠. 급해하고 전화하고 난립니다. 그래서 쿠팡 봐봐. 열두, 어, 쿠팡 그 로켓 오늘 저녁 열두 시 전에만 주문하면은 <laughs> 다음날 와버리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는 빨리빨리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항이 자율주행하고 뭐 하는 거 다 좋은데 이인승에다가 그 다음에 중국에서만 허가를 받았다. 이게 조금 아쉽다. 만약에 또 중국 이항이 다른 국가에다가 가서 허가를 받으려고 하면은 과연 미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 미국이 중국을 엄청나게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그거를 하려고 하는 국가들한테 아마 트럼프가 어떤 또 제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비 에비에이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유하시라는 말씀 드리겠고, 또 어떤 기사에서는 또 이런 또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아처하고 조비하고 두 개를 또 분석한 게 이런 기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시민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게 분석해가지고 뭐 아처가 낫냐 조비가 낫냐 하면서 우리나라 그 <laughs> 에어택시 미국 시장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래요. 아처가 낫냐 뭐 조비가 낫냐 막 그러거든요. 제가 처음 이야기할 때 했잖아요. 뭐 두 개 다 투자를 하셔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제가 이제 오, 조비를 아처보다도 좀 더 이 무게를 둔 이유가 이거예요. 이 미국의 연방항공청의 사 단계 인증 절차의 칠십 퍼센트, 이게 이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차근차근 진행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또 최근에 이제 블레이드의 여객 사업 인수와 그다음에 엘에스, 엘쓰리 헬리스의 그 새로운 방산 프로젝트, 그러니까 방산 쪽에다가도 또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아처보다도 조비에 좀 더 무게를 두는 이유예요. 아처도 좋긴 좋은데 아처가 지금 기술적으로 이렇게까지는 못 따라오고 좀 인프라 쪽에다가 조금 더 속도가 나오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얘들은 이제 이십팔 년에 미국에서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그때 이제 선보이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저는 조비 쪽이 좀 기술력이 좀 앞서서 조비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두고 있고, 그다음에 투자자도 음, 꾸준하게 도요타 쪽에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신생 기업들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자금력, 이 자금이 얼마나가 있느냐가 중요한 그런 상태인데, 이런 자금들이 좀 계속해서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드립니다. 자, 오늘 조비 에비에이션에 대한 투자 리뷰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은 뭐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또 이제 방송에서 내용을 다뤄드리니까 궁금한 내용들 적어주시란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감사합니다.